이제 미국이 우리 정수기를 씁니다.
까다롭다는 엔에스에프 인증 그 기술로 한국, 일본, 이제 미국까지 엘트파이 정수기.
인정받은 정수기가 좋은 정수기입니다. 이제 미국이 우리 정수기를 씁니다.
까다롭다는 엔에스에프 인증 그 기술로 엘트파이 정수기.
인정받은 정수기가 좋은 정수기입니다.
엘트파이 워터 시스템은요, 깨끗한 물에 건강을 담는 기술을 모토로 하여 건강한 물 파이워터를 응용한 중공사막 정수 방식의 직수형 정수기입니다. 미네랄이 풍부한 약 알칼리 수성의 성질을 띠고 있어 인체에 필요한 에너지 자원으로 사용되어지는데요. 인체에 꼭 필요한 물, 한 잔을 마셔도 몸에 좋은 물을 마셔야 되겠죠? 그런 좋은 물을 드리는 엘트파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엘트웰 정수기의 프리미어라고 할 수 있는 아이도스 정수기입니다. 필터 교환 시기 알림 장치와 항균 세라믹을 도입하였고요. 타사에 비해 두세 배 정도의 많은 양의 활성탄이 충전되어 있어서 기존 엘트 삼천에 비해서도 대폭적으로 활성탄의 양이 늘어나 뛰어난 정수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수기의 물맛을 좌우하는 것은 물속의 미네랄과 필터 내에 충전된 활성탄인데요. 당사의 정수기는 여기 보시는 대로 카본블록 필터와 파이와 카트리지 필터, 중곡사막 필터를 통해 물속의 미네랄을 유지하며 공급하여 세균까지 걸러줍니다. 마지막 단계로 항균 세라믹이 외부로부터 침입할 수 있는 세균에 대해 항균 효과까지 수행. 엘트웰 포미스 연수 샤워기는 녹찌꺼기 등과 같은 이물질을 걸러주고요. 염소 제거와 파이 세라믹을 통해서 건강한 물을 만들어줍니다. 이온 교환 수지 필터를 이용하여서 피부에 좋은 부드러운 물을 만들어 드릴 것입니다. 여기를 누르시면 나오는 천연 아로마를 함유한 아로마 모이스처는요, 기분 전환과 함께 보습 효과를 드리고 샤워 헤드에 장착된 필터에는 비타민과 키토산이 함유되어 있어서 확실한 염소 제거 효과와 함께 언제나 촉촉한 피부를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환경오염의 가속화로 인해 쉽게 피로해지는 우리의 피부, 포미스 연수 샤워기로 청결하게 관리해주시면 어떨까요? 엘텔 오케이 크린비데 플러스는요, 국내 최초로 알루미늄 코팅 은나노 항균 노즐을 채택하여서 위생을 강화한 비데로서 한번 버튼 동작으로 세정에서 건조까지 이루어지는 자동 기능과 호출 기능 등 어린이나 노약자 등의 사용을 편리하게 극대화시킨 제품으로서 차별성을 가지고 있는 제품입니다. 또한 국내 특허를 획득한 불빛 감지 슈퍼 절전 기능으로 일반 시중 비데에 비해서 약 칠십팔 퍼센트의 전기료를 절감하는 경제적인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비데 관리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위생 시스템은 나노실버 수지를 사용하여서 세균 번식을 억제하고 세정 노즐과 비데 노즐이 분리되어 있어 여성의 청결에 더욱 좋으며 변자에도 은나노 항균 수지를 도입하여 위생에 대비한 부분을 꼼꼼하게 적용하였습니다. 상쾌한 하루는 화장실에서부터 시작된다는 말이 있는데요. 엘티엘 오케이 크림 비데 플러스로 상쾌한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지난 이천 년을 기점으로 대한민국은 이미 고령화 사회에 진입했다. 이천십팔 년 고령 사회를 거쳐 오는 이천이십육 년에는 국민 다섯 명 중 한 명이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인 초고령 사회에 도달할 전망이다.
개인적인 역량을 더 키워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personality가, 그러니까 프로페셔널하게 된다면 나이가 들어도 할 일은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일단 어, 규칙적인 생활하고요. 생활하고 음식 같은 거 기분 좋게 먹고.
이천삼 년 더블유에이치오 세계보건기구의 발표에 따르면 한국인의 평균 수명은 칠십오 점 오 세로 선진국 수준에 근접한 것으로 나타났다. 하지만 남녀 평균 건강 수명은 그보다 칠 년 이상 낮은 육십칠 점 팔 세에 불과했다.
건강수명이라는 것은 남의 도움을 받지 않고 건강하게 살 수 있는 그 연한이 얼마냐.
따라서 평균 수명과의 차이인 약 팔 년간 우리는 질병으로 힘겨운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얘기다.
어떻게 사는지를 봤을 때 보다 건강하고 행복하게 사는 삶을 더 추구를 하기 때문에 평균 수명보다는 실제적으로 건강하게 활동한 건강 수명이 얼마나 되는지를 측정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문제는 단순히 얼마나 오래 사느냐가 아니다. 오래 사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얼마나 건강하게 오래 사는가 하는 것이다. 살아있는 마지막 그 순간까지 건강하고 인간답게 살 수 있는 무병장수의 조건. 과연 우리는 그 해답을 어디에서 찾을 수 있을 것인가?
환경 호르몬, 음주, 흡연, 스트레스, 약물 오남용, 자외선, 전자파, 이 모든 원인이 내 몸속 독소, 활성산소를 증폭시킨다는 사실, 여러분은 알고 계셨습니까? 질병과 노화의 원인의 구십 퍼센트는 활성산소. 특히 사십 대 이후 활성산소 제거 능력이 오십 퍼센트로 감소. 축적된 활성산소가 내 몸 곳곳을 공격, 디엔에이를 파괴하게 된다는 사실. 이젠 활성산소로부터 벗어나십시오. 항산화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기능성, 대한민국 건강 핫 이슈, 각종 공중파 방송, 스피루리나의 기능 집중 보도.
바로 그 스피루리나! 오직 스피루리나 속에만 존재하는 항산화 물질인 피코시아닌이 백 그램당 팔만 밀리그램 함유, 항산화 효소인 에스오디가 백 그램당 삼만 육천 유닛 함유, 단백질, 지방, 탄수화물 등 오 대 영양소를 비롯해 아미노산 십팔 종, 비타민류 십이 종, 미네랄류 십 종, 무려 오십여 가지 영양물질까지 꽉꽉꽉! 내 몸속 항산화 능력을 키워줘 피부 건강, 항산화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식약처 건강기능식품 스피루리나. 직접적인 항산화 작용 및 항산화 효소 활성을 촉진시키는 방법을 통해 세포 내 산화 스트레스 감소로 인체 적용시험 확인. 스피루리나만.
자외선은 흡연과 함께 눈 건강을 해치는 대표적인 위험 요인으로 꼽힌다. 따라서 오랜 시간 햇빛 아래서 일하는 농부들의 경우 수정체의 단백질이 손상돼 하얗게 백태가 끼는 백내장 발병률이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다. 뿐만 아니라 물체의 상이 맺히는 망막과 황반도 손상을 받게 되는데 이때 발생하는 대표적인 질환이 황반변성이다. 시신경이 밀집돼 있는 황반은 우리가 색과 사물을 구별할 수 있는 중심 시력을 담당하는데 오랜 시간 강한 자외선에 노출될 경우엔 황반에 불필요한 노폐물들이 쌓이며 조직의 변성이 초래되고 이는 심각한 시각장애를 초래한다. 따라서 사물이 찌그러져 보이거나 군데군데가 뭉개져 보이게 되는데 심각한 경우 실명으로까지 이어진다. 노인들의 식습관을 조사한 한 논문에 따르면 루테인 섭취가 많은 경우 루테인 섭취가 가장 적은 그룹에 비해 황반 변성의 발생률이 삼십오 퍼센트나 낮았다. 백내장과의 관계를 조사한 또 다른 연구에서도 루테인 섭취가 많은 경우 백내장의 발생률이 낮았다. 시금치 속의 루테인은 장에서 흡수된 뒤 눈을 구성하는 세포들에 저장된다. 이는 황반을 보호하는 주요한 색소가 될 뿐 아니라 수정체를 비롯한 우리 눈 전체로 퍼져 자외선을 흡수하고 항산화 작용을 한다. 자외선으로 인한 눈의 노화를 이중으로 차단하는 것이다.
이러한 자외선으로부터 활성화산소가 만들어지는 것을 억제하는 아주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배란은 치열한 전쟁이다. 사백만 개의 난포 중 매달 천 개가 성숙하고 그중 단 하나만이 배란되는데 난자의 수명은 스물네 시간. 그동안 수정을 못하면 임신을 위해 준비했던 자궁의 혈액이 떨어져 나가며 월경이 생기는 것이다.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은 난포가 성숙해 난자가 배란되는 과정에서 생산된다. 난자가 배란되고 남은 주머니는 노란 황체로 변하고 십사 일간 퇴화될 때까지 또 하나의 여성 호르몬 프로게스테론을 배출하게 된다. 평생 사백여 번의 월경을 하는 동안 난소는 노화되고 난포가 모두 사라지는 날 폐경이 오고 더 이상 에스트로겐은 나오지 않는 것이다. 혈중 여성 호르몬 수치, 즉 에스트로겐은 사춘기 초경을 맞을 때부터 가임기의 최고조를 이루다가 오십 세 폐경을 전후로 급격히 떨어지기 때문이다.
독화성도 생기게 하고 또 엉덩이에도 지방 조직이 가게 해서 둥그스름한 모양을 만들게 하고 또 임신 중에는 그 자궁내막을 자극해가지고 임신을 유지하게 할 수 있는 게 이제 여성 호르몬이죠. 그리고 예, 좀 전에 말씀드렸던 뼈를 튼튼하게 하거나 질점막을 튼튼하게 하고 또 나쁜 콜레스테롤, 콜레스테롤을 떨어뜨리고 또 신경 전달 물질, 이 머릿속에서는 신경 전달 물질 활성을 도와주죠. 그래서 한마디로 얘기하자면 여성을 여성답게 만드는 꼭 필요한 호르몬이 여성 호르몬이라 얘기할 수 있죠.
여기 폐경을 맞은 한 여자가 있다. 에스트로겐 결핍은 그녀의 몸에 큰 변화를 가져온다. 가장 눈에 띄는 노화의 증거, 탄력이 떨어진 피부는 윤기를 잃어버리고 깊은 주름이 생기게 된다. 세포 재생도 느려지는데 오십 년 동안 죽어서 떨어져 나간 피부세포가 자그마치 백오십 킬로그램이나 된다. 호르몬의 보호작용이 끊기며 심혈관 질환 위험도 높아지는데 콜레스테롤 수치가 올라가며 비만이 오고 당뇨와 고혈압 등 성인병에도 쉽게 노출되는 상태가 된다. 특히 골량이 급속도로 감소하며 작은 충격에도 골절이 생길 만큼 뼈도 약해진다. 감정과 수면을 담당하는 뇌기능의 균형이 깨지고 남성에 비해 치매가 생길 확률이 세 배나 높아지게 된다.
골다공증이 가장 무서운 이유는 골절이죠, 골절. 그래서 골절의 경우는 이제 가장 또 문제되는 게 이 대퇴부 골절인데, 대퇴부 골절이 일어날 경우는 보통 한 이십 퍼센트 정도에서 육 개월 내에 사망으로 이끌 수도 있고, 또 사망이 안 되는 경우에도 장기간 침상에 누워 있어야 되기 때문에 가족의 손이 필요하고, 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회 경제적으로 큰 문제가 되고, 이 가정생활의 파탄, 사회생활의 파탄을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심각하죠.
뼈는 삼십오 세부터 노화로 인해 매년 일 퍼센트씩 뼈 손실이 생기는데 폐경 후엔 골 생성보다 골 소실 속도가 더 빠르다. 골량이 감소한 뼈는 작은 충격에도 쉽게 부러지는 상태가 되는데 그중 특히 어깨 관절과 요추부, 손목 관절과 대퇴부의 골절이 잘 일어나게 된다. 방광과 요도, 자궁은 하나로 연결된 골반 근육에 의해 지탱되고 있는데 폐경 후 에스트로겐이 결핍되며 이 골반 근육도 약해진다. 때문에 방광과 요도가 처지고 저절로 소변이 새게 되는데 이것이 요실금이다. 폐경 후엔 질점막이 약해지고 건조해지는데 이 때문에 부부관계가 어려워지는 것이다. 폐경 이후 여성 호르몬 수치는 급격히 떨어지는데 이것이 체온 조절 중추인 시상하부의 기능에 장애를 일으켜 몸의 온도 조절 구간이 좁아지게 되는데 이 때문에 체온을 식히기 위해 혈관이 팽창하고 피부로 혈액이 몰리며 땀이 나는 것이다.
노니는 거의 뭐 만병통치약처럼 과거에 폴리네시아는 이천 년 전부터 써왔었습니다. 아. 하나의 허브와 같은 개념이죠. 항염, 진통, 항암, 항균, 항알레르기, 또 뭐 면역 증강, 뭐 좋은 건 다 갖다 붙입니다. 근데 실제로 그런 효과들이 다 밝혀져 있고 실제로 많은 논문들이 좀 나와 있습니다. 결국 이런 류의 효과들이 나타날 수 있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한 이십 가지가 넘는 결국 이제 항산화 물질들, 뭐 플라보노이드라든지 뭐 그런 것들이죠. 동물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 조사를 했더니 한 이십 일 정도 먹였는데요. 당뇨쥐는 혈당치가 거의 삼백오십 전후까지 올라가는데 주스를 먹인 쥐는 거의 백오십, 백육십 정도로 떨어지더라는 거죠. 엄청난 차이를 보니 거의 치료 효과에 가깝습니다. 혈당이 높지 않은 일반인이라면 글쎄요, 어느 만큼을 먹으라고 얘기를 해야 될지 모르지만 어쨌든 나와 있는 데이터들은 당치를 떨어뜨린다라는 결론까지 나와 있습니다.
노니를 보통 우리가 과일 주스, 오렌지 주스나 무슨 포도 주스 생각하듯이 컵에다가 담아서 이렇게 마시는 건 아니고요.
네. 네네.
소주잔에 한 잔 정도를 이렇게 마시는 겁니다. 아마 그 드셔보시면 알겠지만 그게 냄새가 굉장히 구린 냄새가 나기 때문에 사실 처음에 드시는 분들은 역해서 굉장히 근처에 가기 힘들 정도로 먹기가 쉽지가 않아요.
무려 십억 개의 암세포가 뭉쳐 있어야 한다. 건강한 사람일지라도 매일 꾸준히 암세포가 자라 천 개에서 오천 개 정도를 가지고 있다. 하지만 모두가 암에 걸리진 않는다. 그 이유는 암세포를 파괴하는 면역세포 때문이다. 면역세포는 백혈구라고도 불린다. 백혈구는 우리 몸을 지키는 군인이나 마찬가지다. 백혈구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중 림프구는 특공대처럼 빠르고 정확하게 암세포와 바이러스를 죽인다. 림프구는 다시 B세포나 T세포, 엔케이세포로 나뉜다. B세포와 T세포는 암세포에 대한 정보가 있어야만 싸울 수 있다. 그에 반해 엔케이세포는 스스로 암세포를 찾아내 죽이는 유일한 백혈구다.
아, 피곤해. 간 때문이야, 간 때문이야. 피곤한 간 때문이야, 피곤한 간 때문이야. 간을 풀어줘야 피로가 풀리지.
중국 현지 보고, 아시아인이 서구인보다 비만에 취약하다. 한국인에게 맞는 비만 퇴치법은 과연 무엇인가? 비만 전문의 백 명이 직접 경험한 한국형 살빼기 전략을 공개한다.
저희 인슐린 다이어트가 사실 뭐 기타 뭐 황제 다이어트나 one food 다이어트와는 달리 우리가 흔히 먹는 우리 한식 음식에 잘 맞아요.
이 생로병사의 비밀에서는 생각의 전환 그리고 생활 습관의 변화를 통해서 누구나 할 수 있는 한국형 살 빼기 전략 다섯 가지를 제안합니다. 절약 형질 유전자를 가지고 있는 아시아인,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은 비만과 이로 인한 여러 가지 성인병에 걸릴 위험이 더 높기 때문에 이 비만 관리는 일찍부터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몸무게, 즉 내가 몇 킬로그램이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 몸속에 얼마나 많은 지방이 있느냐를 더 먼저 파악하십시오. 아, 그리고 굶지 마십시오. 당지수가 낮은 음식, 식물성 단백질을 먹으면 굶지 않고 다이어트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몸에 맞는 운동을 꾸준히 하고 이 스트레스를 잘 다스린다면 평생 비만으로부터 해방될 수 있습니다.
현대인들에게 오메가삼 지방산이라고 하는 것은 어쩌면 수명을 조금 길게 해줄 수 있는 효과도 있습니다. 어, 오메가삼 지방산은 등푸른 생선의 기름이라고 알려진 이피에이, 디에이치에이 성분인데요. 이 성분은 우리가 당뇨가 있거나 중성지방이 높거나 또 심장에 좋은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이 낮은 환자분들이 드시게 되면 그 혈액이 자꾸만 뭉쳐지고 응고돼서 심장병 일으키는 걸 막을 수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미 한번 심근경색이 있었던 분이 오메가삼 지방산을 충분히 섭취하면 다시 심장병이 재발할 확률이 삼십 퍼센트 정도 줄어든다고 하는데요. 그 효과는 오메가삼를 복용한 지 약 사 개월 정도면 나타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메가삼가 들어있는 음식으로는요. 첫 번째, 등푸른 생선의 기름, 두 번째, 호두, 자, 땅콩과 같은 견과류, 또 세 번째는 식물성 기름 중에서는 들기름이 많은데요. 실제로 우리가 이러한 음식들을 질병을 예방할 만큼, 그러니까 중성지방을 줄이거나 심장병을 예방할 만큼 드시려면 굉장히 많은 양을 드셔야 하고 그 칼로리도 만만치 않습니다.
지독한 관절염으로 고생해오던 히딩크 전 축구대표팀 감독이 고국의 왕과 함께한 방한길에서 완치됐다는 판정을 받았습니다. 우리나라 병원에서 줄기세포 치료를 받은 지 십 개월 만이라고 합니다. 이영애 기자가 기쁨에 겨워하는 히딩크 감독을 직접 만났습니다.
지난 일월 무릎 관절염 치료를 받은 뒤 휠체어를 타고 귀국했던 거스 히딩크 전 축구 국가대표팀 감독. 열 달이 지나 오늘 만난 그는 테니스 경기를 막 마친 운동복 차림이었습니다. 통증이 심해 걷는 것조차 힘들었다는 히딩크 감독의 삶은 백팔십 도 달라졌습니다.
I can walk my eighteen holes golf, which I did before with a car, uh, and I can walk and I can play tennis. So I'm very happy.
네, 마지막으로 엘투엘 생활용품존으로 이동하였습니다. 엘투엘 생활용품은요, 회원님들의 생활을 보다 편리하고 윤택하게 하기 위하여 이백여 가지의 제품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특히 치약, 칫솔, 세제 등의 생활 필수품과 한방 생리대를 위시한 여성용품, 그리고 건강 이온 매트 등 건강 의료기기, 그리고 알페신과 같은 해외 상품 등 다양한 상품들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자, 그럼 지금부터 상품들을 하나하나씩 짚어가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덴탈케어 칫솔과 엘트센스 치약은요, 깨끗하고 건강한 치아와 잇몸을 유지하기 위해 운영되는 상품으로서요. 이중 엘투엘 덴탈케어 이중 미세모 칫솔은요, 모든 이들에게 고루 사랑을 받고 있는 제품으로서 모 끝의 두께를 영 점 삼 밀리미터 이하로 미세하게 가공한 칫솔모와 일반모를 혼합한 이중 시스템으로 칫솔질이 익숙치 않은 어린이나 잇몸이 약하거나 시린 분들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항균모는 모뿐만이 아니라 손잡이 등 거의 모든 부분에 항균 처리가 되어 있어서 세균 번식 및 생성을 방지해 안심하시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프리미엄 센스 치약은 키토산과 자일리톨이 추가되어 잇몸 질환 및 치석 침착 예방, 안티프라그, 충치 예방에 효과적인 제품입니다. 홈테크 세제는 액체 세정제와 분말 세제로 나뉘는데요. 액체 세정제는 심플하면서도 사용자의 편리성을 강조한 새로운 성분으로 구성된 고농축 세정제로서 사용의 만족감과 경제성을 더하여 줍니다. 특히 항균성을 유지하며 세탁 후에도 섬유의 원상태로 유지시켜 줄 수 있도록 각각의 용도에 맞게 구성된 신개념의 세제로 고급 중성세제, 섬유 유연제, 세탁 전용 세제, 부분 세탁제 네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홈테크 분말 세탁 세제는 강력한 세정 효과와 간편한 헹굼력으로 적은 물에도 사용이 가능하며 이중 효소 배합으로 찌든때 제거에 좋으며 산소계 표백제 첨가로 살문 효과와 살균 효과가
현대인들은 문명과 의학이 발달하면서 많은 질병으로부터 자유로워졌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 현대인들은 발달된 문명으로 인한 새로운 질병에 시달리고 있는데 그 가장 큰 이유가 바로 저체온이라고 한다. 수십 년 전만 해도 평균 체온이 삼십칠 도에 육박했지만 지금은 대부분 삼십육 점 오 도를 밑돈다고 한다. 보통 건강한 사람의 체온은 삼십육 점 오 도에서 삼십칠 점 일 도 사이. 그런데 주부의 측정 결과는 놀랍게도 삼십오 점 사 도였다.
높게 나오셨어요. 삼십오 점 사 도 나오셨어요.
예. 어, 그러니까 평소에는 체온이 높다고 생각을 안 하는데 제가 좀 몸이 안 좋은 상황이거든요.
필터 없이 물을 이용하는 새로운 개념의 공기청정기 벤타 에어워셔. 우리 실내 공기는 눈으로는 볼 수 없는 수많은 먼지 또는 부유물로 가득합니다. 구석구석 쌓여있는 먼지들 때문에 반복되는 청소를 하여도 깨끗한 실내 공기를 유지하기 어렵습니다. 일상적인 생활 속에 발생하는 먼지, 음식 조리 시 발생하는 악취들을 제거한다는 것은 너무 힘든 얘기죠. 벤타로 살펴보겠습니다. 공기 중 떠다니는 먼지가 보이십니까? 잘 안 보이신다고요? 이제는 보이시나요? 벤타로 흡입되는 공기 중의 먼지들이 보이시죠? 이와 같이 공기 중 보이지 않는 먼지들은 아이들이 뛰놀 때나 옷을 입고 벗을 때, 머리를 손질할 때, 심지어 책장을 넘길 때도 피어오릅니다. 보이진 않지만 답답한 집안 공기 때문에 실내에 숯을 놔두거나 젖은 빨래를 놓아두신 적이 있으십니까? 이제 공기청정과 자연가습을 동시에 하는 벤타 에어워셔를 사용해 보십시오. 벤타 에어워셔는 실내 공기를 가습시킬 뿐만 아니라 공기를 정화하여 깨끗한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비온 뒤 대지가 맑아지는 자연의 원리를 이용한 벤타 에어워셔. 이제 집안 공기 물로 정화해보세요. 벤타 에어워셔.
Hi, I'm Colleen, and um, I just want to show you a little bit about Shoozy, how it works, and, um, and what it may do for you, for you and for also for your pets. So in of all of our jewellery, or eye bands or pet products, there's a, a little chip in here, and that chip is programmed with nano vibration technology. So what actually happens is when that there gets within six inches of your body, which is your biofield, your heat and energy activates it. Now when it's activated, it sends a tiny signal out to your red blood cells. It helps your blood cells communicate, a little bit like our phones do, our mobiles do, so you and I can talk to each other. Okay. Now when that frequency is going out, the cells then change from being sticky and stacked and stressed out, elongated, back to being nicely formed. Now if your red bloods are nicely formed, you, one, they're stronger, two, much harder to attack, but the most important thing is they now bounce around the body really nicely. That allows your blood to flow very strongly through, carrying more oxygen. It's the more oxygen that turns around and gives you more flexibility, focus, balance, strength, um, endurance.
And it also helps with lots of ailments. Some people, uh, when they first start wearing um, Shoezy, we may go through a detox. The detox may start immediately. It may start within maybe five weeks. Generally, it'll last seventy-two hours, um, and then all of a sudden you'll feel great.